또 서구청에 오늘 후광이 쫙 비쳤습니다. 바로 이분 때문인데요. 지금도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지만 앞으로 더 주목받을 우리 배우님, 김영대 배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프렌드 한번 주세요. 일단 자기소개 한번 먼저 저희 구민분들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우 김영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 옆모습을 계속 보고 있는데 코랑 이 옆모습이 진짜 너무 잘생기셨네요. 그래서 영광입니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배우님 저희 국제환경도시 서구 홍보대사가 되셨는데 혹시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신다면?
네, 이번에 국제환경도시 서구의 홍보대사가 되었는데 이번 계기로 국제환경도시의 이런 모습들을 많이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드라마에서 뵐 때랑 또 약간 좀 더 앳된 모습이 또 있으시네요, 엄청.
예, 좀 평소에는 좀 덤벙거리고 좀, 예.
근데 이 선함이 좀 묻어나셔서 진짜 난 너무 빠졌다.
아, 그래요?
사실 제 여자친구도 또 엄청 또 좋아하셨어요. 이게 또 나란히 서 있으면 아마 또 한 번에 또 위기가 오지 않을까.
<laughs> 아닙니다.
혹시 국제환경도시 서구 홍보대사가 되려면 몇 가지 또 테스트에 또 통과를 해야 돼요.
네.
혹시 환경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이건 또 이제 조작하면 안 되거든요. 요즘엔 또 솔직한 방송 또 돼야 되거든요.
예, 저는 일단 환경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면서 배달 음식 시켜 먹을 때는 이제 일회용 수저나 젓가락을 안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뭐 집에 있는 그 젓가락을 쓰고요.
예. 예, 이걸로 좀 부족하죠.
<laughs> 아, 텀블러!
혹시 뭐 텀블러 또 말해야죠.
텀블러 이제 제가 촬영장 가면은 텀블러 굉장히 많이 쓰고 텀블러 아예 가지고 다니면서 커피를 마실 때도 텀블러에 담아달라고 요청드리고.
촬영장에. 진짜죠?
네네네.
역시.
들고 다니는 텀블러는 따로 있습니다.
역시 텀블러와 일회용품만 안 쓰면 사실 국제환경도시 서구 홍보대사 또 자격이 또 충분하거든요. 저희 서구청이 또 일회용품을 또 안 쓰는 또 구청으로 또 유명하기 때문에 또 요걸 또 한번 강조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이 서구민 분들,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한 말씀 또 해주신다면, 국제 환경을 담아도 좋고 아니면 앞으로의 어떤 포부 이런 것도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인천 서구의 홍보대사가 되었는데 서구의 환경적인 발전도 그리고 도시적인 발전도 응원하면서 저 또한 같이 성장해 나가면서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도 그렇고 인천 서구의 다양한 모습, 발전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게 제 부탁이 아니라 사실 제 이제 여자친구의 부탁인데, 그 내 여자가 이제 딸기를 좋아합니다라는 요번에 이제 그걸 좀 이렇게 좀 고쳐서 내 여자가 이제 환경을 좋아합니다로 한 번만 해주신다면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아, 예.
이거 근데 또 안 해주셔도 되긴 돼요.
아니요, 해요. 뭐, 예, 뭐, 그냥,
진짜요? 그 딸기 유니버스에 또
네, 뭐, 제 여자가 환경을 <laughs> 아, 못하겠다. 안 할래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까지만 해도 제 여자가에 이미 저는 왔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서구TV에 이제 인터뷰를 한번 항상 해주시는 분들은 서구TV 구독, 좋아요 하고 약간 뭐 이렇게 한다거나 하트를 하신다거나 좀 편하게 딱 보시고 단독샷으로 한번 해주시면.
여러분, 서구TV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미소가 너무 좋아요.
아, 이거 부끄럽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마도 국제환경도시 서구와 또 저희 김영대 배우님의 공통점이 지금도 주목받고 있지만 또 앞으로 더 주목받을 그런 스타 또 그런 지자체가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국민분들도 저희 김영대 배우님이 말한 것처럼 일회용품도 줄이고 또 텀블러도 꼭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윤 주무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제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